오늘도 이 아침을 깨워서 또 예배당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저희가 매일 성경 본문을 따라서 우리 에베소서를 지금 계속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부터 우리 에베소서 오 장의, 오 장의 말씀을 함께 같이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 에베소서 사 장부터 시작된 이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영적 성숙에 대한 권면이 계속 오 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이 시대의 악함을 말하면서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십육 절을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헬라어에서 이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이 두 가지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시, 분, 초와 같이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시간을 나타내는 이 크로노스와 이 한정적이거나 고정된 어느 일정한 시기를 나타내는 이 카이로스가 있습니다. 이 특별히 성경에서 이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작정되어 주어진 이 특별한 시간을 가리킵니다.
이 본문에서 이 사용되어, 사용된 이 카이로스가, 본문에서는 이 카이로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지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일반적인 세월을 아끼는 것이 아닌 이 특별한 시간을 아끼라는 의미가 바로 이 십육 절에 나와 있는 세월을 아끼라는 의미입니다. 이 특별히 공동 번역에서는 이 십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 이 시간이 흐른 뒤에 그 기회는 다시 오지 않기 때문에 이 공동번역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 기회를 아껴서 잘 활용해야 하는 이유는 이 성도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날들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 악한 시대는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졌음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졌다라는 것은 선을 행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이 더욱 때를 아껴서 이 빛의 자녀처럼 선한 일을 힘써 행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님이 오시는 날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반드시 주님이 오실 텐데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로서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지혜로운 삶과 성령 충만을 주제로 삼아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주님이 다시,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 성도로서의 삶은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바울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로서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지혜는 지식과는 다른 개념으로 이미 습득했거나 경험한 지식을 주어진 상황에 적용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일 장 팔 절에서 예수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성도에게 넘치게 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그 지혜로 말미암아 성도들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때가 찬 경륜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혜는 성령과 연결됩니다. 예수 안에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성품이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자는 빛의 삶을 지향하고 어둠의 일을 버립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성도의 정체성을 지혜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지혜 있음의 중요한 특징은 시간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태도입니다. 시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차원을 넘어서 어떻게 사느냐, 곧 삶의 내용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거룩한 성도로서 자신의 인생을 최대한 빛의 열매를 맺는 기회로 삼으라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의 성도로서의 주어진 시간 속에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이유는 개인의 자랑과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살아가는 이 주님의 성도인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의 이 반대를 어리석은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시간을 그 목적에 따라 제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빛의 자녀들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우리의 모든 일상을 돌아보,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부분들의, 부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행해지고 있는지, 지금 이 듣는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삶에 적용하는 방향성, 기도의 목적, 말씀의 묵상의 목적, 주님의 성도로 행해지는 모든 관계들과 행동들, 지혜 있는 자의 이 삶의 모든 부분은 하나님의 뜻으로 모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들로 모아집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도의 정체성은 지혜 있는 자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상의 시간들이 지혜 있는 자로 최대한 빛의 열매를 맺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이 성령 충만한 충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십팔 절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삶은 무의미한 시간만 보내는 어리석은 삶이라는 차원에서 술 취함과 어울립니다. 이 술 취함은 온전한 판단을, 판단, 온전한 판단에 실패한 삶, 어둠, 어둠에 속한 삶, 악한 세상의 문화와 관련된 삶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합니다. 아, 이러한 삶은 결국 이 방탕, 방탕으로 이어져서 이 에베소서 사 장 십구 절에 언급한 것과 같이 감각이 없는 자들의 삶과 동일한 결과를 낳게 되어집니다. 즉, 욕심을 가지고 더러운 것을 행하는, 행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빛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열매를 맺는 삶은 성령으로 사는 삶입니다. 십팔 절의 이 본질적인 질문은 무엇, 무엇이 성도의 영혼과 육체를 지배하느냐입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의 통치 아래 방탕과 방임을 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성령의 지배 아래 살 것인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령 충만의 삶을 공동체 예배 때 경험되는 현상을 중심으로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와 복종하라. 아멘. 성령 충만은 한 개인보다 공동체에서 더욱 풍성하게 경험해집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의 특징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찬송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한데 어우러져 드리는 예배 가운데뿐만이 아니라 성도 개인의 이 삶의, 삶의 자리에서 찬송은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자의 특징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모든 일이 감사의 이유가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사는 예배 때뿐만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어떤 형태로든 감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의 특징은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서로 복종하는 것의 목적은 하나님에 있습니다. 곧 그리스도의 몸을 하나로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함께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관계에서 확인이 되어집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 온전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과 친밀한 교제를 나눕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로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분께 감사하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에 열심을 내야, 열심을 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지체들 사이에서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 이루어지도록 서로 돌아보며 섬기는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현재 하나님과의 관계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점검해보고 우리 자신의 영적 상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상을 성령의 충만함 속에 더욱 지혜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함께 이 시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성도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지혜 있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기쁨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두 번째는 성령의 이끄시는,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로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주님이 허락하신 상황, 상황과 환경 그리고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또한 관계 속에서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도록 지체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깨닫게 해주셨던 것처럼 지혜 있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기쁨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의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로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주님이 허락하신 상황과 환경 그리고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관계 속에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도록 지체를 향한 사랑의 부함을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그 빛의 자녀로 하나님 또한 예수 하나님을 본받는 삶으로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지혜를 허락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